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자녀들에게 기쁨을 얻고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답게 살아가십시오. 그리스도의 평화가 너희 마음에 다스리게 하여라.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총애도 더하여 갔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이 성가정 축일에 거룩한 땅 양주순교 성지에 초대해 주시며 여러분들 가정 주님의 축복 가득 받고 성가정으로 살아가도록 선물로 주시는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주님께 사랑하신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추운 날씨에도 거룩한 성탄 다음 날 이 성가정 축일 미사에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네.
영적인 친교 안의 방송을 통해 함께 하신 여러분들도 오늘 주님 앞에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성가정 축일입니다. 예수님의 성탄 대축일에서 가장 가까운 주일을 성가정 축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 가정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우리가 그 축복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제 성탄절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을 기억하는 성탄 대축일 미사를 지냈고, 그 다음날 바로 성가정 축일을 지내는 이유, 바로 예수님이 탄생한 가정이 성가정이기에 여러분들 가정에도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엄마가 아빠가 예수님을 모시고 하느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그것을 보고 자녀들이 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성가정의 원리를 얘기해 주면서 가장 축복된 삶이 가정 안에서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저 사람하고 나의 사람하고 똑같은 마음이 될 수는 없는데 같은 곳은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는 삶이 얼마나 축복된 삶인지를 기억하기 위해서 성탄 대축일에 가장 가까운 먼저 오는 주일을 꼭 성가정 축일로 지냅니다. 우리 모두의 이제 여러분에게 각자 예수님을 모셨으면 이제 여러분들 가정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라고 합니다. 함께. 그래서 특별히 오늘 양주순교 성지는 어제 그 천년성취의 축복을 받았고 어린아이가, 그리고 두 젊은 남녀가 또 결혼을 약속하기 전에 혼인성사를 맺기 전에 두 또 세례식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자녀 탄생했고, 성가정 축일은 교회 전통에 따라서 오늘 성가정 축일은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 봉헌하고 그 아기 예수님과 요셉 성인과 성요셉이 함께 이렇게 복되게 살았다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거든요. 예, 그래서 교회 전통에서는 오늘 유아 세례를 주는 전통이 있습니다. 오늘 받는 축복 유아 세례가 가장 축복된 유아 세례고, 오늘 복음 끝에 나오는 말씀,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총애도 더해갔다. 어린 예수님을 기록하는 문장은 이 한 문장입니다. 어린 예수님에 대한 문장은. 근데 이 말씀이 우리가 봉헌되는 우리 유아 세례 받는 어린이에게 내려지고, 또 어린이를 예수님께 봉헌하면서 예수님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우리 가정도 축복받는 날이 오늘 성가정의 축일입니다. 오늘 우리 두 사랑하는 손자, 우리 또 사랑하는 아들 송하원 미카엘과 이연주 가브리엘 하나님께 봉헌되는 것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이 가정에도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게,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녀를 하나님께 봉헌된 순간을 기억하면서 그때 받았던 축복이 지금 이루어지기를 함께 미사 중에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거고, 오늘 주님께서 주신 선물의 말씀들을 잠시 기억하겠습니다. 일독서 하기 전에 우리가 일독서 듣고 화답송으로 이런 얘기했습니다. 누가 행복하냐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는데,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근데 그 주님을 경외를 누가 하냐고 오늘 일독서에 보면 내가 먼저 하라. 아버지가 먼저 하고 어머니가 먼저 하면 성가정의 삶을 살 수 있다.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얘기합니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자녀에게 기쁨을 얻고 그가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는 제 어머니를 편안하게 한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자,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를 얘기합니다. 그래야 자녀에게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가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고 하십니다. 자녀들은 부모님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자녀들이 그것을 따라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의 기도가 거의 대부분들이 자기 기도는 없고 자녀들이 한 기도예요. 그걸 알아들어요. 엄마가 나를 위해서 진짜 기도해 주시는구나. 본인을 위해서 미사 지향는 사람 거의 없고요. 다 자녀들이에요. 오늘도 보면. 어? 왼수 같았네. 왼수 같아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사랑해서. 근데 그것을 기도하는 엄마의 모습을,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구나, 엄마가. 그 사랑을 전하게 줍니다. 그래서 그 자녀를 누가 하게 되는지 자녀도 기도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는 자, 어머니를 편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독서에서 바울 사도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이냐? 이렇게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 아버지의 공경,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거룩한 사람이 되게 해주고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바로 주님 앞에 온 여러분들입니다. 그걸 어떻게 살아가냐고 하면 사랑받는 사람답게 살아가라고 합니다.
거룩한 사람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기에, 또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기에 인내하며 살아가라고 합니다. 그 인내를 오늘 바울 사도는 주님의 말씀으로 인내하라고 합니다. 말씀의 힘을 얻고 그 말씀이 힘을 얻으면 오늘 복음 환호송의 알렐루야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을, 평화가 그 말씀에서 나오는 힘으로 우리의 평화가 우리를 다스리게 한다고 합니다. 내 세상의 말은 우리를 두렵게 하기 때문에 불안함이 우리를 다스립니다. 세상에 얘기하는 소식도 뉴스를 봐도 다 선동이고 뭐하고 뭐 하나 좋게 얘기하는 게 없어. 그럼 자기가 바보라고 생각하는지 또 아무 들어가지. 근데 그런 불안함을 다스리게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평화로 다스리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이독서에서 다 주옥 같은 좋으신 말씀 중에서 맨 마지막에 말씀이 확 마음에 사로잡혔어요. 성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근데 성가정, 저도 가정을 이루는 사는 삶이에요. 본당이 이 공동체 저의 가정이거든요. 그러면 저도 이 본당 공동체에서 본당 공동체 아버지를, 그래서 신부님 신부님 그러잖아요. 본당 공동체 아버지가 주임 신부님이거든요. 근데 본당이 진짜 화목하게 살아야 되고 성가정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답을 가르쳐줬어요. 오늘 이독서의 끝에 뭐라고 하시냐면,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을 들볶지 마십시오. 그러다가 그들의 길을 꺾고 맙니다. 제가 오늘 아침 묵상 갔는데 이렇게 합니다. 본당 신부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사제들에게 신자들을 들볶지 마십시오. 신자들이 그를 꺾고 맙니다. 그래서 어떻게 성가정을 이루느냐? 똑같은 얘기입니다. 저도 본당이 성가정을 이루려면 본당 공동체가 아버지, 내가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살아가면 그것을 신자들이 볼 거다. 근데 맨날 공지사항 때 야단치고 뭐하고 뭐하고 들들 볶고 뭐 안 했냐. 똑같은 거예요. 판공성사를 왜 안 했냐, 구문금 왜 농돈을 안 냈냐, 뭐 안 냈냐, 뭐 하다 보면 아무튼 더 이상 저는. <laughs> 근데 오늘 말씀이 바로 본당도 성가정을 이룰 수 있게 살아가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면 그것을 따라한다는 거죠. 신자들이. 그 따라하라는 거죠. 이게. 오늘 이 말이 참으로 저한테 들려오면서 정말 신자들에게 들볶지 말라고, 신자들의 길을 꺾이고 맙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복음 끝에 우리 자녀들도 오늘 복음 말씀의 끝부분이 아기 예수님한테 내린 축복이 여러분들 자녀에게도 내려져서 여러분들 가정이 성가정 이루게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3대의 총회를 더하여 갔다. 아멘.
아멘.